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으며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자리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뻐하심을 이룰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살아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이 살아가면서 무엇을 기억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관계가 굉장히 달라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 갚은 까치의 이야기처럼 그 내게 베풀어진 그 선비의 은혜를 기억하게 되면 그 은혜를 갚으려고 나중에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그러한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얼마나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하나님이 나를 향한 것이 어느 정도의 은혜와 은총을 주시고 있는가 하는 것을 경험하며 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6편은 다윗의 시인데, 다윗은 그의 평생을 살아가면서 힘겨울 때도 있었고 또 복에 겨울 정도로 좋은 순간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여러 가지 순간 중에 잃어버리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하나님을 향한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그의 삶 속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삶은 이와 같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지요. 중요한 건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며 사는 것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면, 그 은혜를 기억하여 살아가면 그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으로 든든하게 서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하실 때 힘겹고 어려운 그러한 사람들, 죄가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베풀어 주시면서 하시는 얘기 뭐예요? 그 사람들은 절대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사랑과 은혜를 어떠한 환경에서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이 중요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하기는 다윗의 그러한 심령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의 삶에서 그의 축복과 더불어 살아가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삶 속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까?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라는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얼마나 큰 것이냐라고 볼 때 하늘과 땅의 가장 높고 가장 깊은 곳만큼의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다윗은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곧 하나님의 사랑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사실을 다윗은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사랑은 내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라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내게 있다라는 사실을 다윗은 알고 그의 인생을 살아간 것입니다. 때로는 죄와 때로는 연약함에 그러한 삶에 맞닥뜨리는 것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은 이것을 다 넘어설 만큼 변하지 않는 그만큼의 높이와 깊이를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은 어떠한 삶의 환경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신앙의 삶을 살게 된 것이지요. 바라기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그것을 놓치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신앙은 날마다 충만한 그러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에게 베풀어 줬던 걸 경험하면 그 사람은 평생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감사하며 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잃어버리고 다른 서운함이나 다른 일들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그래서 그 퍼센트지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퍼센티지보다 내가 느끼고 있는 서운함이나 다른 시험거리가 더 크게 느껴지면 그의 신앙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의 깊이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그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연약함과 죄와 아픔과 상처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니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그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중요한 것은요, 오늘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이와 같이 크다. 하늘까지 미치는 것, 저 땅의 깊은 곳까지 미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 크신 사랑이 누구를 향해 있다는 것, 나를 향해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는 그러한 신앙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에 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뭐 할 수? 끊을 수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다함이 없고 제한이 없는지, 그것은 결코 뭐하지 않는다? 끊을 수 없다. 세상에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로 끊어버릴 수 있는 것이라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놓쳐버릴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막 이렇게 뭐 번지 점프라든가 이런 거 하면 우리 교회 교인들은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뭐 저 한라산에서 뛰어내리라는데 못 뛰어내리겠어요, 그죠? 혹시 번지 점프 해보신 분 계세요? 최호정 권사네요. <laughs> 저도 겁나서 못하겠네요. <laughs> 예, 보니까 정말 높은 데는 어마어마하게 높은 데가 있더라고요. 예? 그 몇 년 전에 아이들 데리고 미국 갔을 때 라스베가스에 봤더니 그 높은 빌딩 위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큰 높은 빌딩 위에 우리 아이들이 놀이동산 가면 제일 많이 타는 게 뭐예요? 바이킹. 아, 그 빌딩 위에 바이킹이 있어. <laughs> 어마어마한 높이의 빌딩 위에 바이킹이 왔다 갔다 하는데, 물론 워낙 비싸기도 하니까 못하기도 했지만, 야, 그 돈 대주면서 타라 해도 못하겠더라고. 야, 근데 그 빌딩에 그 바이킹을 타고요, 그 빌딩 위에서 번지 점프를 해. 세상에, 세상에 미쳐도 그렇게 미쳤지. 그걸 어떻게 <laughs> 뛰어내리는지. 와. 근데요, 그 사람들은 뛰어내리거나 할 때 나를 묶고 있는 그 줄이 끊어질 거라는 생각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지요. 철저하게 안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끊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은 뭐냐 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좀 담대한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를 만나게 됩니다. 힘겨운 일을 만나기도 하고요. 또 어려운 고난의 길을 만나기도 하고요. 슬픔의 일을 만나기도 하고 또 힘겨운 일을 만나기도 하고 시험을 만나기도 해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이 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겹게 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힘겹게 할 때도 있지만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뭐 할 수는 없다? 끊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은 하늘까지 닿아 있고 땅의 깊음까지 닿아 있다는 것이 다윗의 고백인데, 다윗이 고백하는 이 사랑은, 이 하나님의 사랑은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다윗이 살아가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그 힘겨운 일을 만났을 때 다윗의 심장 속에 지금 내가 블레셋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너무너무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블레셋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뭐 할 수는 없다? 끊을 수는 없다. 왜? 세상의 높음이나 권세나 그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으니까. 그 다윗이 막 도망다니면서 그 사울왕의 왕을 피하려고 애쓰잖아요. 그러나 그러한 속에서 그가 마음속에 확증하고 있는 것은 아무리 사울왕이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것이 나를 뭐 할 수는 없다? 끊을 수는 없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그도 힘겨운 순간순간을 살아갔지만 그 죽을 고비를 넘기는 순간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나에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확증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그는 이러한 고백으로 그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새롬교회 성도들이 그러한 신앙의 한 해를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수만 가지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뭐 할 수 없다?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로 23절에 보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시다라는 거예요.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궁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무궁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뭐할 자가 없다? 끊을 자가 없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권세를 가진 이도 없고 끊을 만한 것은 어떠한 것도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윗처럼 용기를 내서 살아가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내 환경의 문제, 내가 당하고 있는 이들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경우에도 끊어지지 않는 무궁하신 사랑이 내게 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용기 있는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7절에 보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한다. 그 무궁하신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한다는 거예요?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의 날개 그늘 아래에 우리를 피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무궁하신 사랑, 누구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하나님의 무궁하신 그 사랑으로, 누구도 끊을 자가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우리를 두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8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우리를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나는 때로 부족하고 약함을 느끼는데 하나님은 나를 풍족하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은 내가 때로는 힘겨움을 경험하지만 그의 날개 그늘 아래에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러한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의 계획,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그거를 가지고 나를 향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힘겨움을 경험하잖아요. 국가적으로도 힘겨움을 경험해요. 그런데 보니까요, 우리나라 초창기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니까 일제시대에도요, 그들은 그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었고요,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이 우리나라를 해방시킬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독립운동하는 자리로 달려갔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끊을 자가 없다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 나아간 거예요. 국가적인 문제에서부터 개인적인 문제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누구도 끊을 수 없는 무궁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풍족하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91편 1절로 4절 말씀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요 그랬어요. 누구의 그늘 아래에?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그래서 그의 그늘 아래에, 그의 날개 아래에 우리가 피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궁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로 33절 말씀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삶의 형편을 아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룻이라는 여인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의 삶을 맡기고 승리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남편을 잃어버린 모압 여인으로서 이방인이었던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쫓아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를 향한 보아스의 말이 있습니다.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경험한 그에게 보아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룻기 2장 12절에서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너에게 하나님이 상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그러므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무궁한데, 그 무궁하신 우리 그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는데, 룻처럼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아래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그랬어요. 다윗은 생명의 빛이 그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생명을 발견하고 그 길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빛이 되었다라는 것은 바로 생명의 빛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어요. 뭐예요? 생명이 바로 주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바로 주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빛을 발견하면 생명을 누린다는 거예요. 다윗은 바로 그 빛을 발견함으로 생명을 누린 주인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삶이 바뀌어졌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러 번 결혼을 했고 사회적인 고립 속에서 혼자 외로움의 삶을 살아가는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생명의 물에 대한 약속을 받고 그의 인생이 바뀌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생명 가운데 거하면서 그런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고 복음의 증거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가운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생명의 물이 되시고 생명의 빛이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신앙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구할 줄 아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10절 말씀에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모아소서 베푸소서. 이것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누구도 끊을 자 없는 사랑, 그 무궁하신 사랑으로, 생명의 근원으로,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물로 다가오셔서 그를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날개 그늘 아래에 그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지속적으로 그 사랑을 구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늘 나에게 임하시기를, 그 사랑이 무궁하시고 누구도 끊을 자 없는 그 사랑이 내게 머물기를 기도하는 것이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누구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그 풍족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나를 그의 날개 그늘 아래에 보호하시기를 끊임없이 기도하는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어떠한 삶의 일을 만나든지 간에 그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이 사랑을 갈망하고 기도함으로 그의 삶을 헤쳐나갔던 주인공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의 삶을 부러워하지만 말고 다윗처럼 다윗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속적으로 갈망하며 기도했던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며 하나님이 나를 풍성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갈망하며 나를 날개 그늘 아래에 보호하심을 기도하는 그러한 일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무엇으로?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뭐하라? 아뢰라 그랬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것이 약속입니다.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할 때 평강을 주신다는 거예요. 평강의 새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보호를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끊어지지 않는, 세상에 무엇도 끊을 수 없는 무궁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지속적으로 있기를 소망하십니까? 다윗처럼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143편 10절 말씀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주는 누구시니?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는 누구시니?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는 우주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성경의 주인공들을 보면요, 하나같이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지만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임을 그들은 고백합니다. 아브라함 나의 하나님을 고백했고요, 이삭도 나의 하나님을 고백했고, 야곱도 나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여호수아도 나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다른 이들은 다 떠나가도 나는 나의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것이 여호수아의 고백이었어요. 구약시대에 신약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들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습니까? 혹시 옆 사람의 하나님만을 기억하십니까? 혹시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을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나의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무궁하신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나를 그의 날개 그늘 아래에 품어주시고 나에게 풍족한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됨을 고백하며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살아갔던 다윗처럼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을 이뤄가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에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로움이 그 능력으로 그 날개 그늘 아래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고 계십니다. 다윗이 그 인생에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고 누릴 때에 무너지지 아니하고 나의 하나님을 붙잡고 지속적인 기도로 승리했던 것과 같이 나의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를 볼 때마다 그 생각을 합니다. 그는 늘 나의 하나님을 기억한 거예요. 문제가 많지만 어려움이 많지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될까? 힘겨운 일들이 많은데, 문제와 시험의 일들이 많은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나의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다함이 없는 사랑으로, 무궁하신 사랑으로 그의 날개 그늘 아래에 우리를 보호하시며 그의 은혜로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처럼 나의 하나님 앞에 지속적인 기도로, 간구로, 믿음으로, 예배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감사하며 주님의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변함없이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심을 믿사오니 늘 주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무궁한 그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품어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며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